한의원에서 자폐증을 어떻게 고치냐, 자폐증 고치면 노벨상도 받을 텐데 못 받지 않았냐, 그러니까 한의원에서는 고칠 수 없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저 역시 진료실에서 그리고 여러 리플들에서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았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그 마음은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진료실에서 마주하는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자폐는 말 그대로 스펙트럼입니다. 무지개가 빨강에서부터 보라까지 색이 다양하듯이 우리 아이들도 모두 다릅니다. 같은 자폐라는 이름을 쓰고 있지만 그 내부는 전혀 다른 아이들이죠. 말이 늦는 것도 이유가 다 다르고, 눈맞춤이 안 되는 것도 이유가 다 다르고, 어떤 아이는 감각이 너무 예민한 반면 어떤 아이는 너무 둔하고 장 문제가 있는 아이가 있고 면역 문제가 원인이 되는 아이도 있고, 겉으로 드러나는 자폐 증상은 비슷하지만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아주 다양하고 아이마다 다릅니다. 무지개를 한 가지 색깔로 설명할 수 없듯이 자폐도 한 가지 원인, 한 가지 치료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폐를 치료할 때 정해진 한두 가지 약을 처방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효과적인 약이라고 하더라도 이 스펙트럼의 폭을 다 커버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만약 자폐가 원인도 하나, 몸 반응도 하나라면 모든 아이들에게 같은 한약을 처방하고 수백 명의 데이터를 모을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정말로 노벨상감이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들의 몸 상태, 장 기능, 수면의 문제, 면역, 감각, 뇌 반응들이 모두 다 다릅니다. 그래서 한 가지 방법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특효약 하나를 찾는 데 시간을 할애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 아이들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하나하나까지 정확히 읽어내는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그렇게 아이의 몸을 제대로 파악하고 원인을 치료해 주어야만 우리 아이가 다시 세상을 제대로 느끼기 시작하고 닫혀있던 감각의 문도 열리게 됩니다. 그래야만 결국 자폐라는 이름 뒤에 숨어있던 우리 아이가 다시 문을 열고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됩니다.